십자가의 도 두 번째, 이 비밀이 크도다.
제3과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
신분. 왕이라는 신분에는 어떤 것을 써야 어울릴까요?
옛날에는 신분에 따라 머리에 쓰는 것이 달랐어요. 한 나라의 통치자인 왕은 금은보석으로 장식한 왕관을 써서 왕의 위엄과 귀한 신분을 나타냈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의 어떤 왕보다 높으신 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름다운 왕관 대신 단단하고 뾰족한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쓰셨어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예수님께서 가시면류관을 쓰신 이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구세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천국 복음을 전하시며 무수한 기사와 표적을 행하셨지요. 때가 이르자 예수님께서는 로마 군병들에게 잡히시고 밤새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신문을 받으신 뒤 사형 판결을 받았어요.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채찍으로 때리며 조롱했어요. 또 가시면류관을 만들어 머리에 씌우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예수님께 침을 뱉었어요. 유대 광야에서 자라난 가시나무는 매우 억세고 날카로워요. 이런 가시나무로 만든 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마구 눌렀으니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단단하고 뾰족한 가시가 사정없이 머리와 이마에 파고드니 살이 찢기고 예수님의 얼굴은 피로 물들었어요. 그렇다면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왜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피를 흘리셔야 했을까요? 바로 우리가 생각으로 지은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면류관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둘째, 사람의 생각에서 오는 죄를 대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 속한 진리의 생각은 영의 생각, 이와 반대되는 비진리의 생각은 육신의 생각이라고 해요. 원수마귀 사단은 육신의 생각을 주관하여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하며 죄를 짓게 만들어 지옥으로 이끌어가지요. 따라서 육신의 생각을 통해 짓는 모든 죄를 버려야 참 믿음을 소유하여 아름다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죄를 짓게 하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버려야 해요. 육신의 정욕이란 죄를 지으려는 마음의 속성이에요. 즉, 죄를 짓고 싶어하는 마음이에요. 마음속에 미움, 욕심, 시기, 교만 등 온갖 악이 있으면 죄를 짓고 싶어지지요. 또한 안목의 정욕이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을 통해 비진리에 속한 것을 좋아하게 만드는 속성이에요. 그리고 이생의 자랑이란 자기 만족을 위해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려는 속성이지요. 예수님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등 육신의 생각을 통해 짓는 모든 죄악을 대속하기 위해 가시 면류관을 쓰고 피 흘려주셨어요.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통해 짓는 모든 죄를 대속하신 거예요. 셋째, 천국의 좋은 면류관을 예비해 주셨어요. 천국에는 아름답게 빛나는 면류관이 많이 있어요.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한 사람에게 주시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에게 주시는 영광의 면류관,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워버리고 성결을 이룬 사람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도 있어요. 그리고 성결을 이루고 온 집에 충성한 사람들에게는 의의 면류관, 금면류관이 주어지지요. 천국에는 이외에도 영화로운 면류관이 많이 예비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피 흘려주셨다는 사실을 마음에 믿으면 누구든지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바로 성결하고 주어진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하면 가장 아름다운 천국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의의 면류관, 금면류관을 받을 수 있답니다.
학습 활동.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예수님께서 사람의 생각으로 짓는 죄를 대속하기 위해 머리에 무엇을 쓰셔야 했나요? 맞는 것을 골라보세요. 정답은 가시 면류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시 면류관을 쓰셔야 했지요. 네모칸 안에서 맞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금면류관, 가시면류관을 쓰신 이유는 사람이 생각, 행동을 통해 짓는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정답은 가시 면류관, 생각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 면류관을 쓰셔서 생각으로 짓는 죄를 사해 주셨지요. 첫 번째, 그림에 관련된 단어를 찾아보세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뭐야? 선물이잖아. 좋은 게 들었을 것 같은데. 부럽다. 저거 슬쩍 훔쳐볼까? 정답은 육신의 정욕입니다. 육신의 정욕은 죄를 지으려는 마음의 속성이에요. 두 번째, 그림에 관련된 단어를 찾아보세요. 우리 집은 진짜 크고 비싼 집이야. 얼마나 으리으리하다고. 정답은 이생의 자랑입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려는 속성이 이생의 자랑이에요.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